삼백육십오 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티비의 반갑습니다. 준마팀장입니다.
어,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두 긴급속보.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일산 풍동에 나와 있고요. 이 현장이 십삼 차까지 지어진 현장인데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십일 차에 저희가 빠르게 나왔어요.
어, 아니 십일 차인데 왜 나왔어요?
앞에서 얘기했잖아. 긴급 속보라고.
아, 왜? 뭔데?
여기 건축주님께서 저희한테만 긴급으로 전화 주셨어요. 해약 세대가 딱 한 세대 저번 주에 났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빨리 나왔구나.
네, 여기가 원래 십삼 차, 십이 차까지는 오억대 중후반이에요. 근데 오늘 저희가 해약 세대 한 세대 분양가는 사억대 중반.
와, 좋다. 여기 풍동의 역세권에 학세권에 이 인프라를 다 갖췄는데 사억대 중반이야?
줌마 좀 아프잖아. 둘러치기로 일곱 개의 병원이 인접해 있어.
야, 역시 풍동은 좋아.
네, 네.
근데 팀장님, 궁금한 거 실입주금은?
실입주금 여기 오천, 실평수가 무려 사십이 평.
와, 사이즈도 좋고. 아, 나 근데 있잖아, 팀장님.
네.
이 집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게 원래 입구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 내가.
네. 네, 이따 보여줄게. 이따. 이따 보여줄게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무려 방이 네 개 포룸이에요.
야,
가시죠. 봐봐. 바로 오면은 그냥 엘리베이터야.
야, 이런 센스.
네, 눌러볼게요. 이거 봐라. 팀장님.
앞뒤로 돼 있네.
앞뒤로 돼 있어. 딱 내리면 내 집 앞.
이야, 좋다.
들어오세요. 딱 한 세대고요. 제가 지금 신발을 신고 있어요. 이게 청소가 안 된 세대라서 제가 신발 좀 양해 좀 부탁드려요.
그럼 팀장님, 청소가 안 돼 있으면 혹시 계약하고 하면 입주 청소는 팀장님이 해주는 걸로?
네. 아, 신발 벗어. 신발 벗어. 신발 벗어.
<laughs> 아닙니다. 신고하세요.
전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양 사이드로 키 큰 장 되어 있고요. 띄움식용 다 되어 있어요. 위쪽으로 보시면 자, 층고가 이천육백이나 돼요.
와, 여기는 좋다.
네, 위쪽에다가 다 때려 넣으세요. 항상 중문, 슬라이딩 도어.
알겠습니다. 야, 이것도 센스 있다.
들어오세요. 저 복도 끝을 한번 비춰주세요.
와, 여기도 집 좋다.
무려 방이 네 개다.
그러게요.
우리가 첫 번째 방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이천팔백에 삼천삼백.
야, 사이즈도 좋아.
방이 무려 네 개인데 보통은 작다, 방들이.
그러게요.
근데 여기 방들은 예사롭지 않아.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창 잘 나와 있어요. 드레스룸.
어, 센스 있어. 확실히 이런 거는 내가 여기 현장 잘 알잖아. 일 차 때부터 나는 항상 했었으니까.
그니까
이 집은 항상 센스가 있었어.
자꾸 업그레이드 돼.
그러게요.
네. 이 번 방 빨리 와. 두 번째 방 이천칠백에 삼천오백.
야, 여기도 사이즈 좋아.
네, 사이즈 좋고 이거 일반 방보다는 살짝 작기는 한데 알차 창 잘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이런 거 센스가 있어.
맨날 센스 있대.
아니야, 이 집은 진짜 건축주가 여자야.
욕실, 메인 욕실, 메인 욕실 와 있고요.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어요.
아, 나 이런 거 진짜 좋아.
여기 곰팡이 안 쓸어서 좋아.
팀장님, 뒤에 그 매립은 뭐예요?
네? 티비다니.
<laughs> 우리 여기 선반 매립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봐봐, 해바라기 수전, 독일 제품, 그 다음에 수납장 잘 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일체형 비데 무료로 준다요?
와, 좋다.
네. 바쁘다 바빠. 세 번째 방 가자. 여기가 세 번째 방이야. 삼천이백에 삼천육백.
와, 좋다.
이거는 웬만한 안방 사이즈 아니야?
그러게요. 야, 방이 네 개인데도 이만한 사이즈가 나올 수가 있는 현장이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에어컨, 창, 케이씨씨야 또 잘 되어 있어요. 거실 공간 보실게요. 거실 공간인데 창가 쪽이 무려 사천팔백.
와, 사이즈 좋다.
기본이야, 요새 기본.
그러니까 팀장님, 근데 팀장님이 너무 멀어서 잘 안 보여.
네.
너무 커. 거실이 커. <laughs> 아니, 오지 마시고요. 빨리 설명해 주세요.
기본적으로 우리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공기 전열기 설치되어 있어요. 우물형 천장, 간접 조명 잘 되어 있어요. 샹들리제가 아니라 다행이다요.
그러게요.
괜찮죠?
예, 주방이 사이즈도 크고, 근데 여기 앞에가 식탁 자리 아니에요?
네. 육 인용 식탁까지 다 가능해요.
그러게, 뒤에 또 보시면 진열장까지 있어서 굉장히 센스가 좋다.
응, 그쵸. 조명도 심플하고 냉장고 자리 삼 들어가게 마련되어 있어요.
예. 와, 이것도 이쁘다. 이것도 다 공짜?
이걸 다 줘.
우와.
우리 안 해도 되는지.
그러게요.
이쪽으로 보시면 일 인용 쿡탑 마련되어 있어요. 이게 상판이 엔지니어 스톤으로 다 둘러치게 해줬어.
야, 이런 거는 참 센스 있어요. 왜냐면 여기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성분이야.
그래서 여자는 수납이 짱짱해야 되는데 굉장하구나.
음. 그래. 그래서 여자의 마음을 잘 알아.
그쵸. 상부장, 하부장, 고급지다. 이거 우드톤.
오, 요런 것도 센스 있어.
그쵸.
타일 색깔이랑 약간 맞히셨네.
그러네. 삼 구 하이라이트 인덕션 겸용, 그 다음에 후드 설치 잘 되어 있고, 환기창, 와이드.
오, 환기창도 커.
와이드 개수대.
오, 좋아.
안 보이지? 식기세척기.
<laughs> 알겠습니다.
무상.
와, 좋다.
다용도실 갈게요.
<laughs> 뭐예요?
<laughs> 난 웃겨. 여기 다용도실인데 <laughs> 지금 우리 밖에 청소하시는 분들 여기 짐이 좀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른쪽으로 한번 봐보세요.
와, 그러게요.
싱크대가 하나 더 있어. 여기 가스레인지, 우리 냄새 나는 것들, 환기창 봐요.
와, 그리고 팀장님, 여기 사이즈가 너무 커.
네. 나 뒤로 좀 갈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오, 그러니까 진짜 넉넉하다. 사이즈 한 번만 재줘봐요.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무려 삼천구백이나 돼.
와, 그러니까 너무 좋다니까, 사이즈. 내 딱 보니까 사이즈가 너무 좋네.
그래서 공간 활용이 굉장할 것 같아요. 이 집의 하이라이트 안방. 비밀 공간이 있어. 따라와. 안방 공간인데 삼천칠백에 삼천오백.
와, 사이즈 좋다. 팀장님, 와, 저 뒤에는 저거 테라스 아니야?
아니 내가 하이라이트로 비밀의 공간이라는데 이렇게 다 오픈돼 있으면 어떡하냐고.
그 여기가 실매물 실 현장이라서 가릴 게 없어서 그래.
네. 네.
분양 사무실 자리가 아니어서.
그쵸.
그쵸. 근데 이거는 왜냐면 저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저건 일 차 때부터 여기 한 걸로 내가 알고 있어.
인기죠. 우리 주부님들한테 인기.
저, 네, 맞아요. 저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메리트야.
자, 그래요.
진짜 좋아.
기본적으로 에어컨, 그다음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 있게 해드렸고, 테라스 가보시죠.
어, 진짜 너무 좋다, 테라스 여기.
블랙 밤부목으로 설치 잘 되어 있고요. 이거 봐봐라. 이거 잡아라.
와, 옛날 사람 잡아라.
볼링도.
<laughs> 알겠습니다.
자, 조명도 유럽풍으로 잘 되어 있어요. 이쪽에 안방 공간에 또 우리 건축주분이 여자라 또 이런 거 또 만들어 놓으셨어.
그러니까 이런 게 굉장히 센스 있는 집이야.
드레스룸. 드레스룸.
그러게, 와, 그 드레스룸도 넉넉해, 사이즈도.
넉넉한데 오른쪽 살짝 봐봐.
오, 전신 거울.
건축주분이 여자분이라 이렇게 또 이렇게 깨알로 거울 해놓으셨네. 여기 환기창 커.
그치.
네, 역시 드레스룸에는 환기창이 짱이야. 부부 욕실 한번 볼게요. 여기 티비 다이가 또 있어. 아, 깜짝아.
<laughs>
매립 선반 타일로 잘 되어 있고, 여기는 사이즈가 어, 부부 욕실 치고는 커요.
어, 사이즈도 넉넉해요.
네, 여기는 파티션으로만 준비해드렸고, 해바라기 샤워기, 우리 메인 욕실에 있는 기본적인 도기 제품 다 똑같이 설치되어 있어요. 안방에 비데 없다요?
그거는 줌마 팀장이 해주는 걸로.
메인 욕실에서 뜯어와!
<laughs>
줌마팀장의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이 집 놓치면 정말 후회할 것 같아요. 포룸이 분양가가 사억대 중반이에요.
야, 근데 진짜 분양가 좋다.
네, 그쵸. 실입주금은 오천이 필요하다고 해요. 실평수는 사십이 평이야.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고 하시면 상단에 매물번호 확인하셨다가 대표번호 전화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어, 팀장님.
어?
근데 우리 그 싸다구티비만의 특별 혜택 있잖아. 우리랑 해야지 더 싸게 할 수 있지.
그거 꼭 제가 강조하고 싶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